대통령상 다음으로 좋은 거예요.
여보, 우리 잔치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저 내일 모레 저녁이나 먹으러 와요. 예? 선물을 무슨 선물을 해?
아니 이거 도대체 이거 어떤 놈들이 이걸 깨먹었어 그래? 아니 너 네가 이거 깼어? 에이 참나. 미안하.
생각보다 화 덜 내시네.
그 대충 그 시가로 얼마나 가나? 1,000만 원? 너 어쩔 거야? 1,000만 원짜리 깨먹고 너 어쩔 거야? 너 한 번만 더 내 앞에 지금 나타나기만 하면 그때 아주 너 혼날 줄 알아 나한테?
예.
너희 장모도 자꾸 얘기를 하고 말이야. 그리고 또 그 얘기해봤자 뭐 붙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깨끗하게 잊어. 응? 잔치해. 해.
아, 장인어른.
그게 저 보물급입니다.
예? 보물급이요? 너 저 일어나! 일어나 빨리! 너 그 도장이가 너 어떤 도장인 줄 알아? 너 그 보물급이야 보물급!